불안은 나쁜 감정이 아니에요. 그건 단지 마음이 움직이려는 신호예요. 가끔은 이유 없이 답답하고 가슴이 조여오는 날이 있죠. 그럴 때면 우리는 무언가 잘못된 것 같다고 느껴요. 하지만 불안은 멈춰있는 마음을 흔들어 새로운 방향을 찾게 해주는 힘이에요. 그건 나를 멈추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깨우는 감정이에요. 지금의 불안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. 그건 내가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의 증거니까요. 불안은 나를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나를 다시 바라보게 하려는 마음의 언어예요. 그 속엔 아직 풀리지 않은 질문과 조용한 희망이 숨어 있죠. 불안을 느낄 때 그걸 억누르려 하지 말아요. 그저 잠시 앉아서 이 감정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지 들어보면 돼요. 불안은 나를 멀리 데려가지 않아요. 오히려 나에게 더 가까이 데려와요. 오늘의 불안이 나를 조금 더 이해하게 만들고 그 이해가 내일의 평온으로 이어지기를. 감성 내레이션 채널 무의식노트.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평화로운 온기가 머물기를.